아, 오늘 이렇게 대구가 아닌 멀리 남해 전지훈련장에서 포토데이를 진행했는데 멀리 오셔가지고 고생한 만큼 또 잘 나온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사진을 찍으니까 시즌이 진짜 눈앞에 왔다는 걸 실감하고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아, 이거 대구에 뭐 중요한 부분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, 하지만 이제 제이의 고향이라고 대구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대구 시민분들이 정말 스타디움에 와서 우리 대구 시민이 얼마나 대단하나, 얼마나 힘이 있나 이런 걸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셔서 꼭 대구에프씨를 응원해 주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